좋은 멸치 쓰면 좋은 맛이 나오죠.
<laughs> 좋은 멸치죠.
비법이죠.
그죠, 그죠. 그걸 알고 싶어요.
그거는 이제 오셔서 배우셔야죠.
교수님 욕심이 너무 많으세요. 예.
네.
오늘은 우리 오늘 대연동에 왔습니다.
네. 아, 대연동이야.
예.
네. 네.
대연동에 오늘 어묵과 관련 많은 우동집 다다 우동이라고, 아, 예, 유명하더라고요.
다다우동이요. 네네.
이게 백년 가게.
네.
이 백년 가게가 아, 여기 있네요.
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인정하는 공식 점포입니다.
예. 예.
저 블루 리본이라고요?
대박. 이 집에는 엄청 많은데.
네네. 예전에 그 우리 동화 반점 갔을 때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그겁니다.
예. 예. 예, 예. 이 10개나 됩니다.
블루 리본. 예. 와, 엄청나네요.
오, 예, 대단한 가게.
여섯, 예, 10개. 네.
기대되는데요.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40년 전통.
아, 신서 1981년.
네. 네. 우동.
40년 넘게 한다는 건 대단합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예. 우동이.
우동, 오뎅 우동, 간장.
다다 우동, 오뎅 우동, 간장, 충무김밥.
네네.
어묵 들어간 충무김밥.
그죠. 예.
자, 자리 앉아서.
예.
아, 약간 일본풍 그런, 네, 다시마.
그죠.
최고급 기장 다시마 유명하죠.
다시마 기장이죠. 네,
아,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아, 벌써 다시 냄새가, 멸치 다시 냄새 확 나더라고.
네. 네, 네.
아, 이 집이구나 알아차릴 정도로.
네. 네. 저는 뭐 우동집 왔으니까 우동 제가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예. 예, 어떤, 예.
튀김 우동하고 그다음에 또 장인님 오셨으니까 오뎅 우동 <laughs> 한번 드셔보겠어요.
예. 아, <laughs> 오뎅우동. 아, 그럽시다.
예.
예, 충무김밥하고.
네. 예. 그 장인님 저기 보니까요, 시원하고 진한 맛을 내는 한국식 우동이라고 이렇게 했네요.
아, 예.
아, 그래서 멸치를 쓰고 원래는 뭐 일본 우동은 그 다시마만 육수 내지 않습니까?
아, 그쵸.
근데 우리는 아마 멸치를 쓰는 게 한국 입맛도 넣으니까 한국식 우동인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예. 네. 예. 예, 예.
예, 부산에 의외로 보니까 오래된 식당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지난번 우리 동화 반점도 그렇고요.
예, 예.
도날드도 또 오래됐고요.
예, 예.
근데 요즘 이렇게 트렌드가 외식 트렌드가 보니까요. 그래 뭐 경기도 그래서 그런지 식당들이 오래 가는 데가 없습니다.
네, 맞아요.
1년, 2년 되면 또 업종 바뀌고 그래서 좀 안타까운데 이런 100년 가게 보니까 좀 듬직합니다.
맞아요. 예.
Another night in the morning, girl, I'm into you.
Yeah. We could dive to the deep end and get real heavy. But I've been there and I'm not going back anytime too soon.
예, 좋아졌어요.
음.
충무나 나왔습니다.
예. 아, 예. 아.
아.
튀김 우동 하나 보셨습니까?
네.
튀김 우동?
우동은 저한테 두 개 다 주시면 되겠어요.
아, 진짜 음식이 정갈하게 깔끔하게 나오는데요, 보니까.
네. 자, 튀김 우동 볼게요. 자, 튀김. 새우 튀김 두 개 있고요.
오, 푸짐하게.
예, 푸짐하네.
아, 면이,
그다음에 면, 그다음에 숟갈. 요래. 아주 심플합니다. 뭐 시치미 같은 그런 것도 없고 깔끔합니다.
어묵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네. 네.
납작한 거랑 또 이런 야채, 두꺼운 거.
네. 네. 요거는 삼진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아, 한번 먹어볼까요? 근데 이 어묵은 삼진 한 4촌. 국물 한번 해볼까요? 아, 육수를 진짜 깔끔하게 빼시네요.
야, 이거 그죠? 이 다시마의 단맛하고 멸치 육수만 하면은 멸치에 약간 쓴맛이 약간 나는데 그게 아예 없습니다.
아, 예.
전체가 달아요. 야, 멸치 육수 이렇게 진하게 빼기가 쉽지, 이게 엄청난 양이 들어간.
아, 그럼요. 어렵죠. 아까 입구에서 한 50m 떨어졌어도 다시 멸치 냄새가 확 풍기더라고요.
음. 아, 그죠, 그죠.
이 깊은 맛이 그 냄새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 충무김밥.
네.
목욕탕 얹어 놓고 먹는 충무김밥. <laughs> 이 어묵은 이렇게 볶은 게 아니고 무친 거예요.
예. 요건 왜 무칩니까?
아마 볶으면은 딱딱해지니까 이 김밥도 이렇게 좀 이 물기가 없고, 예, 그러니까 먹기가 반찬은 그래도 수분기 있게 만들었지 않나, 조합을, 예, 잘 맞추신 것 같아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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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말랑말랑말랑. 예, 예. 아, 말랑. 아, 아, 그러시구나. 아, 오뎅, 어묵하고, 그다음에 오징어하고, 석박지하고, 그죠? 장인님, 요런 양념은 뭐 뭐 들어가면 되겠습니까?
아무래도 고추장 많이 들어가면 텁텁해요.
고춧가루.
근데 이것도 고춧가루, 아마 이 집에는 양념장을 좀 숙성을 하지 않았나, 모든 걸 숙성을 해야 이게 단맛과 이 풍미가 끌어올리니까.
음, 음, 아, 음, 음. 네네. 아유, 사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예, 아, 예, 예.
아니,
맛있게 좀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면이 이렇게 맛있습니까?
것 같았어요.
면이 간이 잘 돼 있어서 그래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육수에서 끓여서 이렇게 맹물에는 안 써서.
아, 예, 예.
저희들은 다른 건 다른 거 없고 뭐 특별한 레시피기보다는 저희 부모님께서 좋은 재료를 써야 좋은 맛이 난다고 항상 그러셔서
네. 음, 음, 아,
예.
재료에 좀 많이 신경을
아, 그게 손맛
네.
씁니다.
<laughs>
아니겠습니까?
예, 예.
손맛.
그래서 좀
<laughs>
그 한국식 우동이라 했는데 왜 한국식 우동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일본식은 장하고 면 위주의 가쓰오부시 위주로 많이 이제 음식 맛을 내는데 저희는 멸치 다시마, 야채, 그
음, 그죠, 그죠. 아, 멸치 다시마 야채.
예.
전통 우리나라 그 육수 내는 걸 써서 한국식 우동이라 하죠.
어, 응, 네. 한국식 우동.
예.
예, 예. 그 육수 맛이 좀 다르죠, 일본.
너무
예,
아, 예.
좋아요.
다시 멸치를 여러 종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어떤 멸치, 이게 깔끔한 맛이 나서 여쭤보는 겁니다.
음,
멸치.
그러니까 한 두 가지를 섞어서 쓰는데 좋은 멸치 쓰면 좋은 맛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저 멸치. 사장님 그 뭐야 멸치 다시다 내면 그 쓴맛이 나지 않습니까?
예.
네네.
쓴맛 나는데 쓴맛이 전혀 없어요.
예, 그것도 비법이죠.
어, 비법이죠.
또 어떻게 보면.
그죠, 그죠. 그걸 알고 싶어요.
<laughs> 교수님 욕심이 너무 많으세요.
그거는 이제 오셔서 배우셔야죠.
예.
<laughs> 예.
그 40년 동안에 해온 그게
예.
그러니까
음.
노하우가 있으시겠죠?
예, 어머니 옛날에는 어머니 아버지 말씀이 뭐만 끓여도 맛있었대요.
어.
그래.
옛날에 재료들은 다 좋아서 웬만하면.
음. 음. 음.
근데 요즘에는 진짜 좋은 거를 안 찾아서 써야 돼요.
음.
그래야
네네.
네.
옛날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이렇게 40년 동안 해오면은 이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예. 예, 예.
제일 힘든 건 뭔지.
예, 제일 적인 이제 경제적인 문제 이런 거 가게를 하다 보면은 내부적인 변화 요인보다는 외부적으로 뭐 최근에 같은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게 닥친 어려움.
음. 음. 왜, 그만. 맞아. 맞아.
예.
그런데 이제 또 참고 견디다 보면 또 고객님들이 또 알아봐 주시고 기회를 주시니까 또
음.
네, 예.
이어가고 또 힘들게 이어가고 아마 그래서
예.
아유.
오래 이어져 오지 않았나. 힘들 때마다 고비는 다 있었겠지만
네네.
예.
또 막 이겨냈습니다.
예.
네.
어쨌든. <laughs> 예.
<laughs> 앞으로의 목표는 뭐 어떤 목표 갖고 계십니까, 사장님?
지금은 사실은 대를 이어서 하긴 하는 건데 사실은 어머니 아버지가 너무 고생하는 거 보고 저희들은 처음에는 아 우리는 저렇게 고생 안 해야지 사실 그 생각을
네. 네. 음.
그치.
했었거든요.
<laughs>
맞아요.
근데 또 어머니 아버지가 나이가 드시고 연로하신데 또 이렇게 도와서 같이 하다 보니까 아 조금 나름의 자부심이라고 할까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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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다.
오.
맞습니다.
그 옛날에 오셨던 단골분들이
음.
음.
자리를 옮겨도 찾아오시고 그때 아버지 손잡고 오셨던 분들이 그다음에 이제 결혼해서 그 다음 이제 손녀분도 같이 오시고 하니까 3대가 같이 이제 오시잖아요.
네. 어. 이야. 네네. 어. 네네.
음.
그럼 오셔서 좀 이렇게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모든 가족들이 오셔도 만족하실 수 있도록.
아, 예.
네, 예.
예.
힘드시죠? 계속
예.
아유,
화이팅입니다, 사장님. <laughs> 네,
예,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100년 가게 계속 지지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예.
맛있게 드십시오.
네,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네.
제가, 예, 어머니한테 꼭 인사드리고 가고 싶었어요.
아, 잠깐 어머니 모시라.
제가 한번 가볼게요. 아유, 너무 고생하십니다. 진짜 그거 핵심은 여기 계시는데 싶어서.
예.
<laughs> 아무튼 건강하십시오.
예, 예.
오래오래 우리 맛을 보여주기 위해서 건강하세요.
예, 예, 예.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Hopeless now. I'd climb every mountain and swim every ocean.